공동 갈랐다고? <laughs> 갈랐다고? <laughs>
응, 정말이지. 엄청 화려하네.
역시 공허 사냥꾼이시군요.
<laughs> 이거 끝이야? 이거 끝이야? 와, 이렇게 해서 끝났어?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끝난 거네요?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나 저 한번 정리 좀 하자. 아니, 아니 젠, 야 젠존제 스토리 이거 맞아? 어? 야 이거 맞는 거야 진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진짜 맞는 거야? 어? 야 시즌 막바지가, 어? 막바지가 거의 챕터 오인데, 어? 스바, 스, 스바, 어? 야 미야비, 미야비 칼질 한번, 어? 어? 하, 칼질 한번 띠 끝. 이 맞, 이게 맞냐? 어? 아니 그냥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다 총체적 난국이라니까? 아니 애초에, 애초에 아니 주인공들, 어? 목적부터가 애매모호해. 어? 애매모호해. 어? 아니 그리고 막 스-, 야 스토리, 스토리, 어? 등장 비중도 좋고, 어? 비중도 좋고, 어? 저 로, 로프꾼 불법 대놓고, 대놓고 활동함. 아니 그다음 페어리, 어? 페어리, 어? 야 개사기 에이아이, 어, 활약 없음. 그리고 떡밥이, 야 챕터 일부터 어? 사까지 떡밥이, 어? sacrifice였는데, 어? sacrifice 떡밥이었는데 사실 챕터 오에서 어? 사실 노렸던 건, 어? 미야, 뭐? 미야비 칼에 있던, 어? 이 요도의 힘, 어? 그럴 거면은 씨발 스토리, 어? 그래놓고서는 마지, 야 마지막에, 어? 씨발 찌벤저스, 어? 찌, 찌벤, 찌벤저스 한 다음에, 야 미야비, 미야비 그 공동 갈랐다고, 어? 이게, 이게 여러분들 이게 맞나요? 지금 아니 내가, 내가 젠존제 시즌 투 챕터 일을 보고 지금 챕터 원을 보는 건데, 어, 아니 이 게임은 캐릭터들이 아까워. 어? 야, 중간 중, 내가 스토리 봤던, 내가 이 게임 스토리 진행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그 중간중간 나오는 그 약간 그 뭐랄까 카툰 형식의 스토리 전개랑 그 다음에 약간 뭐랄까, 어? 그 애니메이션, 어? 약간 화, 역동적인 약간 애니메이션 그런 거 좀 재밌어가지고 좀 스토리 봤단 말이야. 어? 근데 야, 캐릭터들도 약간 뭐 개성 있어. 어, 난 캐릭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이 애니메이션 연출도 나쁘지 않아요. 어, 좋아요. 난 마음에 들어. 카툰 형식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이 스바 이 재료들을 가지고 한다는데 스토리가 스바 무슨, 어? 돌돔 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는 것도 아니고, 어? 어? 내가 시즌 투를 봐서 지금 이러는 건데 시즌 투 보고 나서 아, 그래도 시즌 원은 괜찮나? 해서 딱 봤어. 어? 챕터 쓰리까지는 뭐 그렇다 쳐. 챕터 원 벨러버그 스토리? 괜찮았어. 챕터 투? 기억 안 나. 챕터 쓰리 하우스키핑? 뭐 괜찮았어. 챕터 사? 카이사르가 가슴이 컸어. 그래. 챕터 오 미야비 동공 가로 공동 가로 끝났어. 그래 놓고서는 마지막에 무슨 그 크레딧 보여주면서 어? 그 항상 하던 그 호요 버섯이 그 마지막에 그 뽕차기. 어, 그때 뽕도 안 찼어. 아니 너무 빨리 끝났어. 아니 브랑그가 악역이, 악역이라는 거를 야 펄만 가지고 한 챕터 사 우려먹다가 펄만도 은근슬쩍 사라져버리고, 어? 그 브랑그 갑자기 챕터 파이브에서 대놓고 나 악역임 등장했더니 호시노 미야비 폭주하려다가 어? 그냥 갑자기 정신 차리니까 끝났고, 사실 브랑그의 정체를 다, 다 밝혀버렸어 한 다음에 브랑그 도망치다가 창조주가 우리를 했는데 미야비 싹둑 끝. 그래놓고서는 갑자기 이제 어? 주인공들 등장하더니 어? 그 손! 우리 선생을 붙잡았던 그 손! 했는데 창조주께서 하더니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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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눈깔 와 센지 되더니 사라짐. 자, 그러면은 시즌 투, 시즌 원을 막바지까지 볼 때까지 칭송에 관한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는데 갑자기 시즌 투 때 칭송이가 등장했다고? 아니 씨발 시즌 투 의연 스토리도 똑같아. 미야비랑 똑같아. 존나 세. 의연이 존나 세. 그래가지고 사건을 그냥 의연 혼자 다 막아. 어? 그 사람들 막 그, 어? 오염됐던 것도 스바 의연이 그냥 부적한 다음에 회 해가지고 회 해가지고 막았어. 어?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최종 보스도 해가 나 최종 보스도 흐악 했는데 의연이 나타나가지고 헤 헤 해가지고 어? 의연이 처치했어. 어. 아니 뭔 스토리가 무슨 씨. 아 아니 많이 아쉬운 수준이 아니야. 말이 안 돼, 이 스토리가. 어? 아니 스토리가 말이 안 돼. 이거는 메인 스토리가 아니라 그냥, 아니 챕터 파이브도 이게 메인 스토리가 아니라 그냥 미야비 전설 임무잖아. 어? 아니 젠존제는 아니 이런 스토리를 보면서도 버텼다고? 유저들이? 아니 아니 이런 스토리를 보면서도 버텼는데 아 일 주년 시즌 투 때는 괜찮겠구나 했는데 스바 이 주년, 일 주년 스토리도, 씨, 나는, 나는 모르겠네요. 어? 이게, 나는 이 게임 스토리가 참, 아니, 뭔가 주인공이 뭔가 스토리를 진행함으로써의 목적감을 딱 주던가. 어, 없어, 그냥. 그냥 스토리 있는 대로 그냥 휩쓸려가, 막, 어? 비엘엘, 베, 어? 벨이랑 와이즈는. 어? 창조주가 뭔지도 모르겠어. 어? 뭔데 갑자기 요도의 힘 빨아먹고서는, 어? 아니, 스토리 잘만, 뭐, sacrifice 얘기하다가 갑자기 미야비 요도의 힘이 막 목적이었다고 창조주시여 하는 게 이게 맞냐고, 이게. 진짜 젠존제는 스토리가 왜 있다군지 나는, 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요. 어? 너무 약간 아쉬워요. 예, 젠존제. 내가 우선은 젠존제를 우선 계속 약간 진행해 볼 거긴 한데, 이 젠존제 스토리에 약간 그 터닝 포인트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 뭔가 너무 플롯이 다, 플롯이 다, 플롯이 다 똑같아. 어, 어? 너무나도, 어? 똑같은 플롯. 어? 가, 고쳐야 돼. 예, 뭔가 좀, 예, 젠존제 스토리는 내가 뭔가 좀 까, 깔려고 하는 건 아닌데, 예, 난 솔직히 난, 난 되게 약간 그 객관적으로 얘기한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젠존제가 이게 어떻게 또 진행될지 모르겠는데요. 예, 앞으로 또 계속 해보면서, 어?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예. 만약 내가 잘못 평가한 거면은 결국 욕 박, 내가 욕 먹을게. 어, <laughs> 근데 내가 보기에는 우선은 이렇네요. 예, 제 평가는 우선 이렇습니다.
Missing someone.